안녕하세요, 허군입니다. 오늘도 산양삼 포장에 촬영을 하러 왔는데요. 사장님을 따라 삼포장 관리에 대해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사장님, 포장 관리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오늘도 이 촬영을 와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, 오늘은 날씨가 좀 더울 것 같아요. 예. 오늘은 삼포장 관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그러는데, 뭐 삼포장이라는 게 특별할 건 없어요. 근데 얘는 산양삼이라는 건 뭐 심는 데까지가 가장 힘이 들고, 관리라는 거는 이제 제초 작업, 풀을 뽑아주는 거, 그게 좀 힘들죠. 근데 이제 지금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있는데, 얘들은 좀 이제 커버렸기 때문에 이 밑에 이건 다 이제 제초를 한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클 정도 되면 제초가 덜 힘들어요. 밑에 나기 때문에 관계가 없는데, 이제 올라가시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 텐데, 적었을 때는 제초 작업이 굉장히 힘듭니다. 그리고 제초를 하다 보면 많이 상해요. 풀하고 같이 있다 보면 얘가 뽑혀버리거나 그래서 어렵고, 지금 요 놈은 이제 4, 5년 섞여 있는 건데, 요 정도 커버리고 나면 처음에 올라올 때만 좀 해주면 돼요. 그런데 이제 이 조그만 할 때, 이렇게 조그만 할 때는 매일 와서 풀을 뽑아줘야 돼요. 이게 뽑지 않으면 얘들이 얘보다 올라와 버리면 좋지 않거든요. 예, 이제 그런 거고요. 일단 오늘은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삼포장 관리라는 것이 이제 뭐 특별한 건 없는데, 일단 처음에 이거를 두둑을 만들고 심을 곳을 만들어서 정리를 해 놓은 다음에 이제 씨앗을 심거나 종묘를 옮겨 심거나 이제 이런 걸 하게 되죠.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제 올해 또 이 포장을 이제 이 두둑을 만들어서 올 가을이나 내년 봄에 심을 곳을 이제 작업하려고 저 위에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올라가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면서 드리고, 또 저 위에 가면 철조망이 있는데 그 철조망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, 오늘. 왜 그러냐면 요 며칠 전에 저번 주 쉬는 날에 누가 연락이 와서 가봤는데, 자기 이제 경영체들의 이제 그 어떤 경계에 따라서라든가 집중적으로 하는 곳에 이제 그 철조망 같은 걸 치는데, 뭐가 좀 안타깝더라고요. 왜냐면 한 1km 치는데 자재비만 한 3,600만 원, 3,600만 원 막 그렇게 나와버린 정도로 견적서가 왔더라고요. 그러면 그게 인건비하고 전체 뭐 길하고 그런 뭐 억 단위로 들어가는 공사비인데, 그리고 그 작업 방법도 너무 설계를 보니까 불필요하게 산해할 때는 불필요한 게 섞여 있으면 힘만 들고 자재비만 더 들고 또 그 작업하기에 또 공정수가 많아지니까 더 힘든데, 그냥 그런 걸 봤어요. 그래서 오늘은 올해 이 두둑 만들 곳 보여드리면서 설명 좀 하고, 철조망 앞에 가서 철조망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요리 가시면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저 그러면 이제 포장, 저 위쪽에 이제 올해 포장 다시 만드는 곳에 올라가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에도 이제 보시면 실질적으로 이런 건 오래된 거예요. 이런 건 오래된 삼인데 가봅시다. 한번 올라가 봅시다. 이런 게 이제 전부, 아이고, 이게 전부 이런, 이 산양삼은 이렇게 뭐가 나무가 떨어져요. 그래서 이게 눌리면 이게 꺾어집니다. 그래서 항상 수시로 이게 거의 이렇게 해주지 않으면.
이게 관리도 많이 신경을 써야겠네요.
그렇죠. 관리라는 게 얘들은 위에서 이 나무가 있으니까 나무들이 내려와서 눌러버리면 얘들이 지금 요거 제껴졌거든요. 아유, 꺾어져 버렸네. 이제 이런 것들을 해줘야 돼. 그러니까 결국은 포장이 너무 멀리 있으면 이게 관리가 안 되죠. 지금 이 전부 이쪽도 다 뭐 어쨌간에 올라가 봅시다. 여기는 이제 올해 작년에 심어서 올해 올라온 곳이고, 마찬가지로 이걸 다 이제 포장을 만든 겁니다. 이게.
이거 작년에 만든 겁니까?
그렇죠. 작년 봄부터 만들어서 작년 가을에 심은 거예요. 올 봄하고 작년 가을에 심은 거. 이게 다 포장을 이제 만들어서 해놓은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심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거고, 올해는 그래도 이쪽은 좀 잘 올라왔어요. 그리고 여기가 지금 계곡인데, 기존에 유튜브 찍어 놓은 것들을 본 적이 있을 거니까 기존의 것들 보면 되는데, 이 산에 지금 이제 위쪽에 날망들, 저런 날망이나 이쪽 날망이나 이런 데는 삼을 심으면 잘 안 됩니다. 제가 그동안 해본 걸로 이게 골짜기 그늘지고 약간 습이 있는 곳, 그런 곳에 심어야 돼요. 그래서 원래는 멋 모르고 할 때는 이제 저런 위쪽에다가 많이 했었는데, 지금은 이제 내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걸 알아서 이런 계곡 쪽으로, 지금 계곡 쪽으로 심고 있어요. 이제 여기 바로 위쪽에, 이 위쪽에 포장을 만들 거예요. 한번 올라가 보시면 지금 이런 데는 이제 1년짜리 이제 씨앗 심어 놓은 것들이 이제 올라오고 있죠. 이렇게 이제 씨앗 심어서 이제 이대로 이건 놔둘 거예요. 안 옮겨 심을 건데, 얘는 그냥 한번 여기 심어 봤어요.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 거고, 이리 올라가 보시죠. 오늘부터 해서 이제 올해 이쪽 골짜기를 이쪽 지금 이렇게 보시면 예, 이걸 지금 예초기로 내가 다 쳐놨어요. 지금 보면 이렇게 막 산죽이잖아요. 예, 산죽이고 잔 나무들이 많고 그랬는데, 여기도 이제 깽이로 다 해가지고 정리 작업을 하게 되면, 지금 상태로 봤을 때는 막 이렇게 산이지만 이거를 깽이로 다 정리해서 해놓으면 지금 여기서 밑에를 한번 잡아보시면 어때요? 이렇게 딱 보시면, 예, 그렇게 정리가 되잖아요. 예, 요것도 그렇게 다 정리 작업을 하게 되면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, 여기도. 그래서 여기를 지금 이제 하는 건데, 가장 힘든 거는 포장을 만드는 거예요. 이걸 다 깽이로 이걸 파가지고 지금 요런 곳에를 뭐 포크레인이 들어오거나 이렇게 하기가 어렵고, 또 포크레인이 들어와 버리면 공간을 많이 먹어버려요. 그러면 나무를 베어야 되고 이래가지고 햇빛이 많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별로 좋지가 않아요. 그리고 특히 저처럼 산이 2헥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곳에 막 포크레인 길 몇 개 내버리면 쓸 공간이 별로 없고, 예, 그래서 저는 그냥 깽이로 다 하는데, 깽이도 저번에도 한번 저번에 촬영했을 때 봤을 건데, 저는 깽이도 이렇게 큰 걸로 해요.
그렇죠.
왜냐면 이런 데를 이게 산죽인데 이거 그냥 안 캐지거든. 이거 완전히 뿌리를 뽑으려면 이게 굉장히 깊이 파야 돼요. 이거 막 이렇게 많이 있죠, 이런 거. 예, 이걸 다 걷어내 줘야 돼. 이걸 걷어내 가지고 이게 이제 만들어서 심어야 되거든. 그러니까 그렇죠.
근데 이게 산죽이잖아요. 산죽 뿌리들이 엄청나게 많을 것 같은데.
그러죠. 엄청나죠. 여기 이제 파면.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서 결국은 저렇게 만드는 거예요. 이것도 저 밑에 있는 것도 지금 똑같은 곳을 제가 해놓은 거고. 그래서 깽이도 그 일반 깽이로는 안 돼요. 일반 깽이는 가볍고 얼마 들어가질 않기 때문에 안 되고, 이 정도는 돼줘야, 그래야 뿌리를 완전하게 제거시켜야 저렇게 심을 수 있는 포장이 만들어져요. 이제 이쪽에 지금 요리 올라가시면서 이제 저 위에 그 철조망 그것도 이제 설명을 좀 드릴 건데, 뭐 여기 작업하는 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걸 촬영하기는 만만치 않고, 지금 이제 기본적으로 지금 이제 올라가시면서 보시면, 올라와 보시죠. 여기가 지금 예초기로 전부 이제 작업할 곳들을 예초기로 다 이게 해놓은 거예요. 지금 예초기 작업이 돼 있는 곳은 올해 이제 지금부터 해가지고 다 이제 할 겁니다. 이걸 깽이로 해서 만들어서 이제 할 거예요.
이쪽을 전체 다 산포장을 만드는 거예요.
그러죠. 굉장히 넓죠. 이거 여기만 해도 많아요. 넓어서. 이런 데 보시면 이런 건 한번 심어놔 본 거죠. 이런 건 삼을.
이제 그러니까 이제 3월 이런 거 할 때도 한 번씩 미리 심어놔 보면 그 자라는 거 보고 되겠다 싶으면 그런데 포장을 만드시면 돼요.
아, 그러니까 아무 자리를 하는 게 아니라 한번 테스트를 일단 해보는 거죠.
예. 미리 왜냐면 저런 데 할 때, 저런 데 심을 때, 다른 데 모종 심을 때 몇 개 심어놔 봐요.
네.
예, 그러면 좋고, 중요한 거는 저런 산 능선에는 안 된다는 거.
네.
능선에는 안 되고 이 계곡 쪽으로 해야 돼요. 그래야 습이 좀 있고 또 한여름에 가물 때도 위쪽은 말라도 밑에는 안 마르거든요. 그러기 때문에. 근데 왜 예전에 그 생각을 못 했나 몰라요. 저 위에 예전에 촬영들 했던 위에 곳은 잘 안 되잖아요.
네.
이상하게 또 거기서 한 5년 버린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아까 밑에 보시면 개체수도 있고 위에도 이제 계곡 쪽에 개체수가 많이 있는데, 이제 그게 불과 한 5년밖에 안 돼요. 15년부터 해가지고 결국은 실패한 거죠. 한 5년은 버린 거죠. 예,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개체수들이 지금 많이 있는 거고, 저장 그래요. 그래서 여기 올해는 이제 저기서부터 이제 여기 저기 저 철망 있는 데까지, 저 철망 보이시나요? 저 위에?
아주 앞에 있네요.
예, 거기까지 해서 이렇게 이제 이건 이제 깨기로 파서 만드는 게 일이에요. 예, 그래서 요거를 만들어서 이제 할 겁니다. 일단 저 위에 올라가서 이제 그 뭐 포장 관리라는 건 어차피 이게 만들어서 심는 거니까, 심고 또 아까 얘기했듯이 풀 같은 거 뽑아주고 이런 것이 관리고. 예, 근데 이제 올라가서 설명 좀 드릴 거는 그 철망에 관련해서 좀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올라가서, 예. 너무 불필요하게 공법도 문제가 있고 그 자재비도 많이 나오고, 그걸 보면서 야, 이걸 농사 져가지고 뭐 억 단위로 돈이 들어가고 그럴 거면 뭐하러 농사를 져, 그 돈 가지면 저 다른 걸 하는 게 낫지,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걸 조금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그러는 건데.